서울시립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정서영 개인전 다녀온 영상이고요. 2022년도에 서울시립미술관에서 개인전을 열고 있는 정서영은 저한테는 1990년대 후반 그리고 2000년대 초반 우리나라 미술계의 지각변동하고 연관이 있는 작가로 기억이 됩니다. 그 무렵, 그러니까 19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한 초중반까지 우리나라 미술계의 지각변동, 그러니까 하부구조를 형성했던 공간 가운데 대안공간이라는 새로운 전시공간이 있었죠. 지금은 사실상 위력을 완전히 상실한 곳인데, 아무튼 그 대안공간 1세대 가운데 대안공간 풀이라고 있어요. 인사동에 있었는데 구기동으로 이전한 다음에 2021년도 완전히 해체됐습니다. 대안공간 풀이 처음에 출범했을 때는 인사동에 있는 백악미술관 지하에 위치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안동국시집이 운영되고 있죠. 그 1세대 대안공간 풀의 개관전 초대 작가가 정서영, 최종화 그 2인전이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전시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전시기간이 한 10일 조금 넘었어요. 이번 정서영의 서울시립미술관 개인전 제목이 그 오늘 본 것이던데, 이것은 그 실제 삶의 영역과 그 예술의 영역을 대등하게 보는 미적 태도가 반영된 제목처럼 읽히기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 서울시립미술관 정서영 개인전은 90년대 후반 그리고 2000년대 초중반 그 장판 같은 일상품이나 시멘트 같은 산업재료를 조각에 도입한 어느 개념주의 조각가의 20년 후의 회고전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서울시립미술관 출품작 가운데는 그 대안공간 풀 개관전 때 출품했던 작품도 보이고, 그 아트선재 때 출품했던, 이분이 아트선재에서 전시를 많이 했거든요. 그때 출품했던 대표작들이 보이더라고요. 정서영의 작업은 레디메이드 오브제, 그러니까 기성품을 간결하게 재배치하는 개념주의 작업이 많고, 아니, 앞서 말한 그 시멘트 같은 산업재료로 파도의 흔적을 조각하는 작업도 있고, 그리고 장판 같은 생활용품을 작품 재료로 도입한 작업들이 있죠. 이 같은 재료 활용은 그 박이소를 연상시키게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. 정서영의 작업이 지금 세대에 미감하고 통할런지는 모르겠는데, 정서영의 출현 당시에는 꽤 힙한 축에 드는 개념주의 조각이었습니다. 가장 근자에 제가 본 정서영의 신작은 2020년도 바라카 컨템포러리에서 열렸던 정서영 개인전이었어요.